자, 우선 이 문장의 본동사는 뭔가요? 이게 are로 연결되어 있죠. are and may죠. 예. 이건 본동사입니까? 아닙니까? 만약에 저것이 동사라면 동사가 몇 개 있는 겁니까? 하나, 문장이 하나, 둘, 세 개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어때요? 접속사가 두 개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때요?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것은 본동사면 안 됩니다. 본동사가 아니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인가요? 과거가 아니라 과거 분사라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과거 분사. 자, 과거 분사. 과거 분사가 첫째로 본동사로 쓰인 경우가 있었죠. 그때는 어떤 경우였습니까? be가 결합된 수동일 때 have가 결합된, 즉 have pp죠. 여기도 pp죠. Have가 결합된 완료일 때. 그런데 여기는 어때요? 이거 과거가 아닌 걸 알았으니까. 왜? 과거라면 본동사로 써야 하니까. 본문의 동사는 현재형하고 과거형만 쓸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게 현재형이니까 이것은 과거형이면 또 다른 본동사가 있으니까 안 되겠죠. 그러면 이건 어때요? 과거 분사가 맞는데 그것이 본동사로 쓰려면 앞에 be나 have가 어디가 있어야 한단 말입니다. 없어요. 따라서 어때요? 이것은 두 번째로 본동사가 아니면서 쓰인 경우다. 뭐뭐 있다? 동형사, 동부사, 동부사가 있다. 동형사라는 것은 동사를 형용사로 쓰는 것이다. 그래서 형용사가 하는 기능 2번 공식 혼보, 명수. 동부사는 어때요? 자, 이 문장 동부사인가요? 이것가 동부사려면 어때요? 콤마가 어딘가 있어야겠죠. 없을 뿐 아니라 중간에 들어가면 곤란하죠. 동부사는 문장 끝에 있거나 앞에 뒤에 있거나 만약에 중간에 들어가면 양쪽에 콤마를 찍는다고 그랬죠. 이건 동부사가 아닙니다. 동형사가 근데 혼자 보어될 수 있을까요? 본동사가 안 나왔는데 보어란 것은 동사 뒤에 있는 거죠. 보어가 될 수 없겠죠. 명사 수식이요. 그렇습니다. late를 꾸미는 동형사입니다. 그렇겠죠? 예. 자, 그렇게 했을 때 이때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depending을 어떻게 볼래요? 자, depending을 그것을 목적으로 봐보세요. 예, 소비자 물가지수에 따르는 것을 변경할지도 모른다. 그게 아니고요. 여기에 콤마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동부사를 봅니다. 소비자 물가에 따라서 변동될 수 있다. 어느 게 나아요? 동부사를 보는 게 훨씬 낫죠. 이와 같이 해석을 해보고 전후관계로 봐서 분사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완전히 하고 있으면 이것이 콤마가 없더라도 동부사인지 어쩐지 알 수 있기 때문에 구태여 동부사 문장에 콤마가 꼭 필요한 것은 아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작을 할 때는 되도록 콤마를 찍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원래는 원칙적으로는 콤마를 찍는 게 좋습니다. 동부사 문장에서는. 그러나 콤마는 내동생이 아닌지 판단하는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됐었죠. 예, 배꼽 밑에 점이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이 문장은 해석하면 어때요? 자, 이 문장 전체로 해석을 하면, 자, 문장 구조가 본문의 주어는 요거죠. 주어. 그 다음 어때요? and로 연결되어 있죠? 이 앞에 뭐가 생략된 겁니까? The rate 그 말이죠. 예. 그럼 어때요? 주어가 1번인데 주어를 수식하는 게 있잖아요. 그럼 그거부터 해야겠죠? 어디까지입니까? 동부사, 동형사 문장의 한계는 두 번째 동사 앞까지다. 여기까지죠? 이게 전부가 어때요? 이걸 수식하는, 그러니까 이게 1번, 이게 2번. 그렇죠? 그 다음에 어때요? 일단 and로 양쪽 두 문장을 연결하니까 일단은 이게 3번, 이게 4번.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어때요? 그 다음에 이제 동사를 이렇게 마지막으로 하는데 그때 어때요? 동부사 문장이 왔으니까 동사를 꾸미는 수식어부터 해야 하니까 이걸 먼저 해야 하는데 어때요? depend on의 목적부터 해야겠죠? 그게 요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4번, 5번, 6번. 물론 그 사이에 그리고 오겠죠? 예. 자, 그럼 해석하면 어때요? 이 인쇄물에서 타동사의 과거분사죠. 수동으로 해석한다고 그랬죠? 사용된, 사용된. 왜 된입니까? 된은 수동 의미가 있고 밑에 있는 니은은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적인 해석이죠. 그러니까 이 인쇄물에서 사용된 이율은 대강의 것이며, 며가 이거죠. 대강의 것이며 소비자 물가지수에 따라서 변동될 수 있다. 말되죠? 네, 이렇게 해서 어때요? 저기 이 문장 해석 여러 가지 동부사 문장에 콤마가 어때요? 필요하긴 하지만은 꼭 없더라도 우리는 알아볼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우리 이제 다른 분사가 끝나갑니다. 예, 과거분사가 명사로 쓰이는. 자, 우리 보세요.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 것이 과거분사가 있고 한데 이것은 어때요? 각각 이게 어때요? 동명사도 있었습니다. 우리 지금 얘기했지만 ing 붙은 게 동명사도 있었잖아요. 그게 어때요? 동형사 동부사 이렇게 있었죠. 이전에 어때요? 동형사 있고 동부사가 있었지만 이게 어때요? 과거분사가 동명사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즉 과거분사는 결코 동명사가 아니어서 명사로 쓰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요, 어느 날 게요, 시간이 가면서 변합니다. 오늘날은요, 과거분사가 말이죠. 과거분사가 명사로 쓰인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게 일반적인 책에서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예, 그러면 그 예문을 볼까요? 자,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책이 성경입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He has sent me, 이제 me는 예수님이죠. To release the opposed. 이게 뭐예요? Oppressed. 누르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수동태니까 눌린 자, 눌린 자, 피압박자. 명사가 돼버린 겁니다. 관사까지 붙었죠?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과거분사가 명사로 쓰인 예고 관사까지 붙은 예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그분은 하느님께서는 나를 피압박자를 해방시키기 위하여 to부정이에요. 부사적 용법이죠. 나를 보내셨다. 예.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문장 봅시다. Attached is the map showing the location of the venue. 이건 장소란 뜻입니다. 장소. 이건 위치란 뜻이고. 자, 이때 질문이 있습니다. showing은 뭘까요? showing은? 아, 이거 동사네. be 플러스 과거분사, 아니죠. ing. Be 플러스 진행형 아닙니까? 그렇게 보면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진행형에서 be동사는 조동사의 일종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어때요? 조동사와 본동사 사이에 뭐가 와야 합니까? 부사가 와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게 명사가 왔죠? 그러니까 진행형이 아닙니다. 그럼 어때요? 이 문장의 주어는 뭘까요? 맨 앞에 지금 attached라고 나왔죠? 그렇죠? 그런데 그럼 주어가 뭐예요? The map이에요? Map이 뭐 주어 동사가 바뀔 이유가 있나요? 의문문인가요? 의문문 아니죠. 그렇죠? 수동태는 어떨까요? 수동태라도 be동사가 대신 저기 의문문도 되고 어쩌고 하는 것이지 본동사가 앞으로 나갈 수가 없지요. 예. 이 문장에서는. 그러면 이 showing은 뭐예요? Showing. 판단해 볼까요? 첫째로 우리 ing 붙은 게 다섯 가지 있었죠. 자, 진행형 또 뭐 뭐 있었죠? 동명사, 동부사, 동명사 사촌 verbal noun, 동형사 이렇게 있었죠? 자, 그러면 첫째로 진행형입니까? 방금 봤듯이 이것 때문에 안 된다고 그랬죠? 동명사 어때요? 이걸 만약에 주어로 보면 이걸 받는 동사가 어디에 있습니까? 뒤에 나와야 하거든요. 앞에 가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또 이게 주어가 되어버리면 어때요? 이건 뭡니까? 주어 앞에 또 명사가 올 수가 있나요? 이리 봐도 저리 봐도 동명사, 동명사가 목적어요? 이걸 받는 is가 be동사인데 잘해야 보어가 될 수 있을 텐데 여기는 어때요? 저기 보어라고 보면 되나요? 여기서는 예, 그러면 주어는 뭐예요? 주어는 map으로 봐야겠죠. 그러면 주어하고 이 형식에서 주어하고 보어는 등가관계 있다고 그랬죠? 그러면 지도하고 showing이 같은가요? 다르지요? 그래서 동명사가 아닙니다. 예. 그 다음에 보어나 목적어는, 보어는 안 된 거 봤고 목적어는 나올 수가 없죠. 왜? 본동사가 be동사니까 be동사는 기껏해야 이 형식뿐이니까 목적어를 가질 수가 없다. 예. 그럼 어때요? 동부사면 어때요? 동부사. 동부사라면 콤마가 어디 찍혀야 합니다. 콤마 없지요? 예. Verbal noun은 동명사가 안 되면 역시 안 되는 겁니다. 예. 같은 명사적 기능을 하는 거니까. 여기서는 동형사인데 보어 될 수 있나요? 이 문장에서 보어는요, 아까 봤듯이 이게 보어라면 이게 주어인데 두 개 등가관계 성립하지 않지요? 이것은 동명사가 동형사로서 보어, 혼보가 아니고요. 명사 수식이지요. 이게 어때요? 뒤에서 앞으로 꾸몄죠. 왜요? 다른 단어들이 있어서 그래서 뒤에서 꾸민 것이죠. 그럼 이게 뭐예요? 이 문장의 주어는 이게 주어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과거분사가 주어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뭐라고 해석합니까? 첨부, 수동태니까 첨부된 것, 붙였다는 뜻 아닙니까? 첨부된 것은 장소의 위치를 보여주는 지도이다. 첨부된 것은 장소의 위치를 보여주는 지도이다. 자, 지금은 다들 제가 푼 것들이죠? 자, 해석하면 제가 해석했고요. 여기서 이게 지금 과거분사가 주어된 예문이었죠. 그 외에도 지금 예문이 없지만 사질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뭐예요? The deceased, 망자, 죽은 자, the wounded, 부상자, 당선자, 어때요? The accused, 피고소인, 고소받은 사람, 그 다음에 the employee는 사용인, 종업원, 이런 식으로 우리 마음대로 과거분사를 명사로 쓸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그죠? 관용적으로 생긴 것들입니다. 사전에 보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이게 deceased의 명사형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아직 이게 문법적으로 정리가 안 돼서 그런 겁니다. 그러나 이게 쓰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게 자꾸 변하는 거니까 우리는 이렇게 지금 제가 소개를 한 것이죠. 자, 우리 이렇게 해서 동부사를 끝냈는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해서 하지만요. 똑같이 ing고 even 이제 똑같이 어때요? 동사 원형에 ing 붙이고 ed 붙은 것이 어때요? 그 각각 어때요? 각각 동형사가 되고 각각 동부사가 되지 않아요? 그럼 어때요? 똑같은 형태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동형사, 동부사를 비교할 필요가 있겠죠? 예, 그래서 그 비교를 하는데 도표식입니다. 이 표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